안녕하세요, 왕이입니다. 이번에는 상업적으로도 이용이 가능한 무료 동영상 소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무비툴즈 닷 인포 사이트로 이동합니다. 이 사이트에는 현재 총 팔십 개의 동영상 소스가 있으며 이 중 육십육 개는 동영상 배경 소스이고 네 개는 합성용 소스, 나머지 열 개는 자막 배경용 소스입니다. 메인에 조금 긴 내용이 써있긴 하지만 중요한 내용은 동영상 소스가 무료라는 내용입니다. 영어 사이트는 한글 번역률이 좋지 않기 때문에 영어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용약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대해서 보도록 할까요? 읽어보겠습니다. Animations. You may use our video clips for your own movies and of course for free. 어, 우리 비디오 클립을 당신 소유의 동영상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You may alter or incorporate according to the guidelines set out below into any work, including broadcast, commercial, industrial, educational, and personal that is created by you provided blah blah blah. 뭐 이렇게 써 있는데 이 아래에 있는 내용들은 아래에서 또 나오니까 지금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서 읽었던 내용은 수정하거나 통합하거나 가이드라인에 따라 당신이 만든 것이 어떤 것이든 사용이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뭐 방송이나 상업적으로 사용하거나 뭐 산업적이거나 교육적이거나 개인적 그런 목적을 포함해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Direct linking to the files or uploading them to your own web page or other file hosting services is strictly prohibited. 음, 동영상 소스를 직접 링크를 하거나 웹사이트에 올리는 것은 엄격하게 금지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사이트에서만 다운로드를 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You may not. 이제부터 하면 안 되는 내용이 이 아래에 나옵니다.
Create new background loops or templates with the help of our animations and provide them to other people via internet, D V D, et cetera. 음, 그러니까 여기 이 사이트의 동영상 소스를 사용해서 새로운 동영상 소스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것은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Create defamatory, scandalous, obscene, or immoral works using the data, nor use the data for any other purpose which is unlawful. 어, 여기서는 한마디로 어, 나쁜 용도, 비도덕적인 용도 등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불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Sell, sub-license, loan, give, or transfer any part of the data or copy thereof, except in accordance with the permitted use in a work created by you to another person or company. 어, 이 동영상들을 기업이나 개인에게 팔거나 이 차 라이선스를 갖거나 대여해주거나 주거나 뭐 하는 것은 안 되는데 어, 당신이 만든 동영상에 일부러 포함된 동영상은 괜찮다라는 내용입니다. Please also read our F A Q for more information. 이거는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해서 좀 더 읽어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내용들은 무료 사용과 그다지 관련 없는 내용이니까 지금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작자 표기를 하라는 내용이 없으니까 저작자 표기 없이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자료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ower third에 있는 것이 자막 배경용 소스가 되겠습니다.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motion element에 있는 것들은 합성용 동영상 소스입니다. 이 동영상은 동영상 편집기에서 합성 모드를 사용하면 메인 요소만 화면에 보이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video background loop에 있는 것들이 동영상 배경 화면용 소스입니다. 다양한 카테고리로 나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미지를 클릭해서 들어가시거나 여기 타이틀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동영상 미리 보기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써있는 글을 자세하게 읽어볼까요? Please read our license information before downloading content from our website. 우리 웹사이트에서 동영상 소스를 다운로드 하기 전에 라이센스 정보를 먼저 읽어봐 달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If you download a loop, please vote and write a comment for that animation. That helps us a lot to improve our service. Thank you. 만약 동영상 소스를 다운로드 한다면 그 해당하는 동영상 페이지에 추천이랑 댓글을 달아달라고 요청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면 우리가 제공하는 동영상 서비스를 어, 좀 더 향상시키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추천은 여기 있는 별을 눌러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이미 했다고 뜨네요. 그 다음에 동영상 다운로드는 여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두 가지 확장자로 다운로드를 지원을 하는데요. 엠오브이가 화질이 더 좋으므로 엠오브이 확장자로 다운로드를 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운로드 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댓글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댓글이 많이 달려있군요. 여기에 이름을 입력하시고 내용을 입력하셔서 댓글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을 입력하시고 이 아래에 그림에 있는 코드를 입력하시면 댓글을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 입력하고 여기 아래에 Submit Comment를 누릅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에 댓글이 이렇게 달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뒤에는 이 사이트에 있는 팔십 개의 동영상 소스를 모아두었으니 동영상 소스를 고르실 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정보나 새로 업로드된 영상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